그렇다면 대선이 문재인 후보로 이대로 끝날 건가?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침묵의 나선 효과라는 어떤 현상이 대선 후보 여론조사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게이트가 지금 하도 오랫동안 창피스럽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보통 이 여야 진보 보수의 비중이 사 대 사 대 중도 이, 사 대 사 대 이 정도로 분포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여론조사상에서 나타나는 야당 후보의 지지율 합계는 육십 퍼센트가 훨씬 넘어갑니다. 대부분의 조사에서 다 그렇게 나옵니다. 문재인하고 안희정만 합쳐도 사십 한 일, 이 퍼센트 나오고 거기에 이재명, 안철수, 기타 등등 합치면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보수 진영의 후보들 집계를 합치면 반기문이 빠진 이후에는 황교안, 뭐 유승민 합쳐서 해봤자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나타나는 지지율의 합계는 이 야권 주자들의 합계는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보수 진영의 합계는 이십 퍼센트가 다 되지 않는, 지금은 한 십, 한 육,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사 대 사 대 이가 다 어디 가고 육십 뭐 일 대 십칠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여기에는요, 여론조사 샘플의 함정이 있는 겁니다. 과연 여론조사 회사들이 엄격하게 국민들한테 여론조사를 할 때 당신은 보수입니까 진보입니까를 물어서 그 진보라고 대답한 사람 천 명을 조사한다면 사백 명, 보수라고 대답한 사람 사백 명, 중도 이백 명을 물어서 그렇게 해서 이런 문재인이 뭐 삼십 가까이 나오고 안희정이 십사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안철수, 이재명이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나오는 이런 조사가 나왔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솔직히 저의 지금 유튜브에 어, 댓글을 다는 분, 분들이나 저한테 조금 전에도 한 분의 전화가 와서 대구분인데요. 창피스러워서 못 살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한테 여론조사 전화가 가면 답하기 싫다고 끊어버리거나 응답을 회피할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 샘플에서 야당을 지지하는, 야당 대선 후보를 지지하는 유권자들은 적극적으로 신이 나서 응답을 하고, 보수 쪽을 지지한다라는 사람들 중에는 지금 태극기를 들거나 강경 보수, 극우 보수 이런 분들 외에는 답을 꺼리는 현상이 나타나면서 또 보수에도 제대로 마땅한 당선이 가능성이 있는 확장형 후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침묵에 나선 효과라 해서 여론조사에서 좀 불리하거나 자신이 색깔을 드러낼 때 좀 창피스럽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또 상황이 내가 어떻다라고 대답하는 데 대해서 가책을 느끼거나 이런 사람들은 다 빠져버렸다라는 겁니다. 진짜로 야당의 합계가, 지지율 합계가 대선에서 육십이 넘어가면서 그동안 보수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칠 대 삼, 팔 대 이 정도로 저쪽으로 가버렸다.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 한 조사를 보면 이영작 교수가 반기문의 중도 하차가 지지율 하락 때문이 아닌데 이런 제가 말씀드린 침묵에 나선 효과나 응답층의 어떤 정치 성향에 있어서의 편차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를 본인 지지가 하락했다 하면서 중간에 그만두어 버린 부분은 전략상의 미스다 했는데요. 이분은 지지와 관계없이 한마디로 주변 환경이 대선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분이 오래 가면 오히려 보수 진영을 더 괴롭힐 겁니다. 그건 잘 됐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제 케이비에스와 그 연합뉴스가 여론조사를 결과를 발표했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별도로 분석해서 기사화했습니다. 유보와 무응답층이 상당수 많다라고 답을 했는데요. 이런 유보와 조사 거부층이 대선 판도의 변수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응답자의 지지 성향에 따라서 유보층 비율이 다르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케이비에스 여론조사에서요. 유보층의 비율이 이십사 점 구 퍼센트, 네 명 중에 한 명은 지지하는 사람을 누구인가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 유보층의 비율은 보수 성향 지지자들이 더 높았다라는 겁니다. 민주당, 국민의당의 지지층은 유보층이 구 점 육 퍼센트, 십이 점 팔 퍼센트, 민주당 지지자는 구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문재인이나 안희정이나 이재명이 지지한다고 한 명만 유보했고요. 국민의당은 그것보다 좀 높지만은 결국은 십 퍼센트 조금 넘는 선이 그냥 유보한다고 말을 했을 뿐입니다. 새누리당과 바른정당에서는 이십일 점 삼, 새누리당, 바른정당에서는 이십이 점 사가 유보를 한다고 말했고요. 무당파라고 하는 사람은 오십팔 점 육 퍼센트가 유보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무당파라는 것은 진정한 중도도 있을 수 있고 또 한편으로 새누리당이나 바른정당 꼬라지가 보기 싫다. 지금 이 두 당의 지지율 합계를 합치면요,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십구 점 몇 프로입니다. 새누리당하고 바른정당이요. 원래 새누리당의 지지율이 얼마쯤 됐습니까? 한때는 사십 퍼센트고 좀 내려와도 삼십오에서 사십 사이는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러면 십오에서 한 이십 정도 되는 지지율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당파로 지금 상당히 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같은 보수 진영 내에 매우 높은 유보층과 또 전화를 걸면 응답을 하는 사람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팔십오 퍼센트가 조사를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거부하는 층은 한마디로 그 중에서 문재인 후보나 안희정이 지지한다면 답을 했을 거예요. 왜? 정권이 교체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야권 지지 성향에는 굉장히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사 거부층은 한마디로 상당수가 야권을 지지하지 않지만은 이제는 정치판에 꼬라지도 보기 싫어서 한마디로 당분간은 이런 데 응하지 않겠다라는 보수 성향이 더 훨씬 더 많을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런 걸 다 빼고 겉으로 나타난 수치만 보면 문재인 후보가 된 것 같은데요. 문재인 후보 지지율 뭐 이십구 점 팔입니까? 이 부분을 이런 편차들을 감안해서 다시 환산을 하면 문재인 후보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 초반대에 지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대세론입니까? 상대가 다 망가지고 사실상으로 정권 교체될 거라고 생각하는 국민이 아주 많고 보수 진영에 제대로 된 후보도 없고 황교안이 나와봤자 문한테 무난하게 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예측되고 있는데도 문재인 후보의 지지율이 이 정도라면 결국은 문재인 후보의 대세론은 형성이 되지 않았다라고 보는 거고요. 자, 대안이 지금 부재해서 시원찮다라는 거지 문재인이 당선이 확실한 국면에 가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자, 보수 진영의 여러 후보들 중에서 적합도로 따지면 유승민이 일인데 보수 지지층을, 지지층만을 놓고 또 적합도를 따지면 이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황교안이 일위고 유승민이 밀리고 있다는 겁니다. 유승민은 민주당 지지층에서 유승민을 더 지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유승민에게는 민주당 지지층의 역선택이 있고 안희정에게는 새누리당 지지층의 역선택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의식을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이번 대선이 만약에 국민의당에서 한 명, 민주당에서 한 명, 그 다음에 새누리당이나 지금 바른정당이 한 명에서 삼 파전이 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자 대결에서 보면 현재의 여론조사를 놓고 본다면 민주당이 이길 가능성이 많죠. 겉으로 보면 야권 분열처럼 보이지만은 이천칠 년 대선에서도 여권이 이명박과 이회창으로 분열되고 야권에서는 사실상 정동영 후보 하나, 물론 권영길 후보가 있었습니다만은 의미 있는 득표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이제 탄핵이 만약에 기각된다면 진보 진영이 결집해서 대선 양상이 또 바뀔 거고요. 만약에 탄핵이 인용된다면 보수 진영이 집결할 가능성이 많고 흩어진 보수가 집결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기에 만약에 국민의당과 새누리당 지지층이 개헌을 전제로 이렇게 연정을 하게 된다면 임기 단축과요, 또 대선 판도가 뒤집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론조사만을 놓고 문재인이 당선되었다라는 것은 문재인 진영이나 민주당에서 그렇게 퍼뜨려서 자기들이 이겼다라고 하는 희망사항이지 결코 상황이 전개가 내용상으로 따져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있는 그대로 봐야 될 거라고 봅니다. 여론조사는 힐러리하고 트럼프의 대결에서 보듯이 추이인데요. 그 추이조차도 힐러리가 지속적으로 다 앞섰고 트럼프는 단 한 번도 양당의 이 후보가 정해진 뒤로 힐러리를 앞서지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 트럼프가 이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선을 놓고 아직 대세론이니 뭐니 속단하는 것은 이르다고 보고요. 다만 보수 진영이 박근혜 대통령의 딜레마에 빠져 있다. 박 대통령이 보수 진영을 안고 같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부분이 보수 진영에서는 가장 큰 문제거리다. 이게 해결된다면 뭔 방법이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